자, 2018년 9월 12일 쭉 훑어 내려가면서 눌림목에 있는 종목이랑 그 다음에 어제 추천했던 종목들 AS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RF세미입니다. RF세미. RF세미 보시면 대세 하락으로 쭉 내려왔죠. 쭉 내려오고 바닥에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대충대충 하는 거예요. 거래량이 지금 터졌습니다. 바닥 찍은 게 누가 봐도 보이죠? 누가 봐도 얘는 바닥을 찍었다. 찍고 나서 추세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추세를 만들고 여기서 한 번 더 들어 올렸어요. 그죠? 이렇게 보면 한 번 더 들어 올렸어요. 들어 올렸는데 보시면 21선을 타고 가는 모습들이 보이죠? 21선을 이렇게 타고 가는 모습들 이런 게 보이는데 21선까지 내려와 줄 수도 있고 안 내려올 수도 있다. 근데 선침의 관점에서 들어갈 타이밍이 좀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들어갈 타이밍이 됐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수가 빠지지 않는 한에서예요. 지수가 만약에 빠진다, 샀는데 빠진다, 21선 이탈된다 그러면 나와야 돼요. 오케이? 왜냐하면 21선이 기준봉의 하단부야 또. 오케이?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가 있어. 이거 하단부. 그러니까 지수가 안 빠진다 가정했을 때 이번 주까지는 잘 안 빠지고 그냥 갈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추천주가 또 나가는 건데, 보면 이렇게 지금 들어 올렸잖아요. 지수가 안 빠진다 가정했을 때 내일 여기서 마이너스를 주면 사볼 만한 자리다. 이렇게 지금 선을 그어놨죠. 15분 봉입니다. 선을 그어놨죠. 전반적으로 30분 봉으로 보면 더 잘 나와요. 보면 자, 보이십니까? 이렇게 보면 고점에서 저항 맞고 내려왔죠. 고점에서 저항 맞고 계속 떨어지다가, 자, 여기서 내일 만약에 이렇게 요 선 위에서 7120원에서 7120원 위에서 7150원 이상 양봉이 들어올라와 주고 간다. 그 자리를 지켜준다 하면 매수 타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21선까지 안 내려가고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꼬리에서 한번 잡아보는 거, 내지는 나는 안전하게 가겠다 그러면은 여기 5일선 올라타는 거 보고 잡는 거, 5일선, 자, 5일선 올라타고 잡으셔도 되고, 지금이 눌림목 구간이다. 21선까지 열어두시고 지수가 빠지지 않는 한 RF세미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익테라세미콘 제가 말씀드렸는데 얘가 거래량이 좀 적더라고요. 보다 보니까. 그래서 양봉 나올 때 잘 팔아야 돼. 얘도 똑같습니다.
자, 대세 하락 중에 지금 맞고 내려오는 거죠. 맞고 내려왔는데 대세 하락이 끝난 건 아니다. 이렇게 따지면, 추세로 따지면 대세 하락이 끝난 건 아니다. 근데 내가 어느 정도 하락으로 봤던 이유는 고점 대비 38,000원 대비 13,500원 반토막 이상이 났죠. 반토막 이상이 나면서 보통은 이런 애들이 요런 자리에서 강한 양봉이 들어오면서 60일선을 이렇게 21선 뚫어주는 모습이 나오면 그 자리에서 내가 추천이 들어가는데 얘는 지금 이 상태에서 들어가는 거죠. 고점과 고점 이렇게 연결했더니 여기 딱 걸려요. 또 재수없게 이런 식으로 걸려갖고 두드려맞고 내려오는데 이랬든 저랬든 바닥은 돌린 것 같다. 추세의 전환은 안 됐는데 바닥은 돌린 것 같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바닥은 돌린 것 같다. 추세 전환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추세 전환하려면 이거 완전히 뚫어야 추세가 전환이 되는 거죠. 근데 바닥은 들어 올린 것 같다. 여기서부터 바닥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 모습, 그런 모습이 나오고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 지켜주려는 모습이 보인다. 지켜주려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여기죠. 전고 여기 이 자리 여기를 지켜주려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얘는 지금 눌림목 구간에 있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줄 거는데 17,900원, 17,900원에서 뭐 빠지면 여기까지 내려올 텐데 굳이 손절까지 필요 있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빠지면 모양새가 안 좋으니까 17,900원 정도에서 17,500원 내려오면 500원 이하, 뭐 17,000, 대략 잡는 가격은 한 17,400원, 500원 정도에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17,800원, 700원, 500원 뭐 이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손절은 17,400원 이탈, 종가 기준 이탈되면 그때 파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뭐 분봉까지 들어가서 볼 이유는 없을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원익테라세미콘 그렇게 들어가고, 알리코제약 한 10번 넘게 말씀드렸는데 AS 겸 요거 지켜줬다 그랬죠? 지켜줘야 될 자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지켜줘야 될 자리 잘 지켜주고, 음봉인데 5일선 아직 못 올라탔죠? 아직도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다. 이 선을 이탈하면 손절이다. 근데 굳이 손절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왜냐하면 이 상태에서 꼬꾸라지면 또 이렇게도 꼬꾸라지기 때문에, 이렇게. 근데 지금 지켜줄 자리를 지켜주기 때문에 여기도 지금 알리코제약도 매수 타점이 된다. 그렇게 요건 AS 겸 다시 추천 나가는 거예요. 관심 종목에 아직 눌려 있기 때문에, 안 갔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아남전자 어저께 추천 나갔죠?
이렇게 보시면 삼각 수렴 형태다. 삼각 수렴 형태인데 FM을 따졌으면 얘도 이거 올라탔을 때 사는 게 맞다. 이거 탔을 때 다시 21선 위에 올라타는 골든 크로스 자리다. 하지만 여기서 얘기한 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쭉 당겨 봤을 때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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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한 번도 없이 나오다가 음봉 나오다가 양봉 딱 떴는데 전일 음봉을 먹었다. 이걸 보고 뭐라고 한다? 스탑 걸렸다 라고 나는 얘기를 한다. 그리고 추세상으로도 지켜줘야 될 자리다 해서 제가 오늘 사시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신 분도 있으실 거고 안 사신 분도 있는데 혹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요거 아남전자 요 자리에서 잡아보시는 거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돈 들어왔어요. 돈 들어왔는데 여기서 원래 뻗어야 되는데 뻗을 자리에서 못 뻗으니까 밑으로 더 빠진 거예요. 근데 추세까지 죽이면서 내려오긴 힘들어. 오케이? 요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얘도 말씀드렸죠. 자, 얘 방산주 중에 얘도 우량하죠. 회사는 좋아요. 자, 이렇게 쭉 뭐 이렇게 대세 하락으로 해서 쭉 내려왔죠. 쭉 내려오다가 하락기가 끝나고 바닥을 다지고 들어올리는 모습, 그죠? 이렇게 U자로, U자인데 이건 뭐 좀 그렇죠. 아무튼 들어올리는 모습, 바닥 다지고 들어올리는 모습이 보이죠? 대세 하락 끝난 게 눈에 보이죠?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대세 하락은 끝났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잡아야 되느냐? 이거 어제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여기 5일선, 5일선, 11선까지 내려오기 좀 그럴 것 같다. 5일선에 잡으셔라 했는데 오늘 마이너스를 줬죠. 그랬으면 아직도 눌림목 구간이다. 얘를 기준봉으로 보라고 말씀하셨고, 많이 내려오면 12선까지 내려올 수 있다. 하지만 안 내려올 것 같다. 잘, 이 기준봉 하단부까지 하면 11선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N자형 파동으로 계속 갈 확률이 높습니다. 요런 애들은 계속 N자로 천천히, 그래서 얘는 좀 길게 보시라 그랬죠. 천천히 눌렀다 갔다 눌렀다 갔다 눌렀다 갔다 눌렀다 갔다 이런 형식으로 하기 때문에 회사 괜찮고 방산 주고 바닥 돌렸고 대세 하락에 바닥을 돌렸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 종목이 이제 테라젠 이텍스, 테라젠 이텍스라는 종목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고점에서 이렇게 선을 딱 그어보면 누가 봐도 추세 이탈은 됐습니다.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이 됐다. 저 남북경협은 추천 안 드려요. 추세가 상승으로 전환이 됐다. 전환이 되고 21선, 61선이 다 올라탔죠. 21선, 61선 올라타고 지금 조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가 좋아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조정 중이기 때문에 테라젠 이텍스는 보통 한 요 구간이나 여기 5일선 밑으로 여기까지 내려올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지금 고점 테스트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급하게 따라가면은 여기서 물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 따라가지 말고, 날아가면 어차피 내게 아닌 거고 따라가지 말고 5일선, 11선 여기 다 붙어 있으니까 요 꼬리를 잡는 쪽으로 한번 13,500원 그 밑으로 13,500원부터 그 밑으로 5일선, 11선 여기 눌러줄 수 있으면은 그때 사보는 걸로 해서 테라젠 이텍스 얘도 추세 돌리고 수급 좀 살짝살짝 들어와 주고 요거 뚫어주면 가겠죠. 그런 마인드로 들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산 네트웍스, 얘도 삼각수렴이 지금 삼각수렴이 아니라 하락 추세가 지금 끝났어요. 상승 추세가 들어오는 거는 확인이 됐는데 일단 하락 추세가 끝났다는 데 의의가 있다. 전고, 전고 여기서 계속 두들겨 맞고 내려왔는데 여기서 조정 주다 결론적으로 뚫었죠. 그래서 추천이 나가는 거예요. 뚫었기 때문에. 뚫었으니까 여기 딱 봐도 여기 꼬리 지점 마이너스를 좀 노려보시는 게 어떨까. 일단은 요거 전고로 뚫었기 때문에 한번 노려보시는 게 어떨까 해서 다산 네트웍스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이큐어, 얘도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하락기가 끝나고 상승으로 전환된 게 누구 눈에도 보이죠. 보이고 기준봉을 만들어 놨다. 그리고 기준봉에서 선을 딱 위에다 그어 놨더니 정확하게 이제 지지로 바뀌었죠. 요 기준봉부터 얘네들이 다 이제 지지가 되는 거야. 지지. 정확하게 지지가 됐습니다. 여기서. 그죠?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지지가 된다. 봐봐. 지지가 다 나오죠. 나오기 때문에 여기 꼬리를 잡을 수 있도록 마이너스권에서 잡아볼 수 있도록 하시면은 얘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렇게 괜찮아 보이죠? 여기서 이렇게 공중에 방방방방 떠 있을 때 잡아주는 모습. 꼬리를 노리세요. 음봉에서 아이큐어 이렇게 보고, 자, 바이오톡스입니다. 바이오톡스도 많이 설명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보시면 다시 상승 추세가 가고 바닥 찍었죠? 상승으로 돌렸어요. 뭐 제약바이오가 거의 다 상승으로 돌렸으니까. 그리고 거래량 터졌죠? 그리고 눌러주는 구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눌러주는 구간이고 아직 안 갔어. 5일선에 올라탔어요, 지금. 5일선에 올라탔어요. 그러니까 내일도 한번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볼 만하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내일도 매수 타점이 좀 나올 것 같고, 다음이 코오롱 티슈진은 일단 말씀드릴게요. 얘도 올랐죠. 얘도 어제 말씀드렸는데 하락 추세 끝났다. 끝나서 11선 반등 나올 것이다. 잡아라. 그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갔습니다. 5.28%. 고가는 뭐 한 7%까지 갔는데 요 정도. 얘 5일선 올라탔어요. 올라탔는데 요거를 넘을지 안 넘을지는 시장 상황하고 한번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요거 따라갈 자신 있는 분들은 여기 마이너스에 잡아서 여기 꼭대기에 파셔도 되고, 사신 분들은 어제 뭐 사신 분들은 여기서 오늘 사신 분들은 여기 48,000원 넘길지 안 넘길지는 대응을 해야 됩니다. 거래량하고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힘을 어떻게 좀 쏟아서 뚫느냐 그걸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가진 사람들의 영역 그렇게 일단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삼익악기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렸던 어제 얘도 말을 했죠. 하락 추세가 끝나고 21선과 21선을 일단은 올라타는 모습. 62선을 못 뚫었죠. 저항이 좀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은 얘를 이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어디서 잡을 것이냐. 모르면은 분봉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봅시다. 어디서 매수 타점이 나와야 될 것이냐. 자, 고점에서 30분봉도 들어가면 30분봉이 좀 더 나오죠. 요렇게. 그러면 오늘 요런 모습이면 오늘 어느 정도 바닥이 나왔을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락 추세가 계속 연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좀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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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는 마이너스가 아니라 막판에 조금 이렇게 들어 올려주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일봉상에서는 여기 꼬리를 한번 1차 매수로 잡아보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요 라인 2030원 라인에서 한번 잡아보시고 더 빠진다 그러면 2000원 선 라인, 오케이? 1차 매수 2030원 2000원에서 두 번 분할로 매수 타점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삼익악기 그렇게 보시고, 콤텍 시스템 이것도 말씀드렸는데 오늘 마이너스 나왔으면은 잡아야 되는 구간입니다. 이런 자리는. 자, 걸렸죠? 요 꼬리 이탈 안 해주는 모습, 그 다음에 여기 지지해주는 모습. 오케이? 이때 돈 들어오면서 여기 들어 올렸죠? 들어 올리면서 여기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 바닥이었습니다. 오늘이. 내일도 만약에 이 자리를 준다 그럼 사서 언제 파냐? 이거 깨지면 파세요. 1570원, 1550원, 네, 1550원 깨지면 판다. 내려오면 여기까지 1500원까지 내려와요. 1570원에 사서 내려오면 1500원까지 내려오기 때문에 일단 1550원에 내일, 그러니까 막말 따져갖고 내일 시작했는데 1570원이야. 오늘 종가 기준이야. 아니면은 떨어져서 한 1550원에 시작해. 받아. 받았다가 1550원 밑으로 내려와. 아무리 봐도 1540원, 30원 막 내려갈 것 같아. 그럼 그냥 손절 치시면 됩니다. 종가 기준입니다. 그렇게 내려올 대로 다 내려왔다. 이 정도면 사볼만 한 자리다. 콤텍 시스템 말씀드리고, 자, 쌍용양회도 수시로 말씀드립니다. 참 마음에 드는 종목인지 어쩐지 몰라도 남북경협인데 그렇게 쌍용양회 한 10번 얘기하는 것 같아요. 분봉으로만 말씀드릴게요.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분봉으로만. 지금 장대 한번 올려놓고 조정 해놓고 지금 요 구간을 뚫었어요. 오늘 뚫고 나서 옆에서 조정 주고 있죠. 뚫었다. 저항 저항 갔는데 오늘 여기를 뚫었다. 뚫어갖고 여기서 놀고 있더라. 여기 바닥권에서 잡으면 되는 거죠. 이 정도면 바닥권에서 잡아볼만 하죠. 뚫었으니까. 그러니까 6,800원 밑에서 좀 웬만하면 6,800원 밑에서 잡을 수 있도록 하면은 쌍용양회도 어느 정도 수익은 줄 것 같습니다. 오케이? 5일선이지 뭐. 굳이. 마이너스 줄 때 얘도 잡아가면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번 수급을 얘는 확인을 이렇게 해서 보면 기간이 얼마 안 팔았어. 얼마 안 팔았는데 개인이 또 사네. 마음에 안 들게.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HDC 뭐요? HDC 현대산업개발. 얘는 이제 오늘 처음 말씀드리는 종목. 처음 말씀드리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뭐 이렇게 보셔도 되고, 이렇게 보셔도 되고, 기본적으로 하락 추세를 맞이를 하고, 쌍바닥을 찍으면서 하락 추세를 맞이를 하고, 횡보기간에서 거래량이 터지고 조정이 들어옵니다. 거래량이 터지고 조정이 들어오는데 분봉을 들어가서 확인을 해봅시다. 뭐 어디서 사야 되느냐 보면, 자, 쫙 내려봅니다. 자, 자, 고점, 고점, 저항, 저항, 저항 뚫었어. 오케이? 내일 붙으면은 얘도 매수 타점이 됩니다. 30분 봉으로 아닌데 15분 봉으로 보면, 그죠? 저항, 저항, 돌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봐도 똑같습니다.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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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 그랬기 때문에 현대산업개발 얘도 마이너스 줄 때 잡아가는 거. 현대산업개발 얘도 내가 봤을 땐 남북경협으로 제2번 타자로 갈 것 같은데 느낌이 위로 좀 저도 올려놓겠습니다. 현대산업개발. 오케이? 얘도 마이너스 주면 잡아가는 그런 형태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신신제약. 너무 많다. 이거 다 못하겠다. 몇 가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신제약. 요거를 일전에 한번 추천드렸다가 차트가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내려왔다가 바닥 그리고 들어 올렸죠. 강하게 강하게 들어 올렸으니까 여기서 못 지켜주니까 당연히 조정 들어오죠. 5일선으로 조정, 5일선 타고 갔던 애들 12선 조정 잘 안 나오죠. 내려옵니다. 21선까지 내려올까 안 올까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혹시 모르니까 30분 봉 들어가서 확인해 봅시다. 15분 봉으로 갈까요? 뭐 이거나 저거나 상관없는데, 자, 여기가 고점입니다. 고점에서 고점, 고점, 고점. 자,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고점, 저항, 저항, 맞고 장대 양봉, 그죠? 거래량, 아, 여기서는 장대지. 뭐 이렇게 보니까 장대인데, 이렇게 보면 별거 아닌데, 장대 양봉 거래량, 그리고 지켜주는 모습. 그러면 이 자리 200원, 200원, 150원 요 라인에서 담아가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일봉상으로도 지금 양봉 스탑 걸리고 지금 꼬리 달고 올라오는 모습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러면 얘도 200원이나 150원 정도에서 담아가는 게 어떨까? 신신제약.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몇 개 더 있는데 다 하면은 너무 빡실 것 같고 여기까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 확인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은 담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수랑 같이 봐야 됩니다. 제약바이오, IT 섹터가 많기 때문에 지수가 빠지면 안 됩니다. 근데 이번 주는 전반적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차트 만들어 놓은 애들, 수급 들어온 애들 위주로 가는 모습들이 좀 보일 것 같습니다. 다음 주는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죠.
그렇게 될 것 같으니까 요번 주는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제 말이 좀 도움이 됐다 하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